안녕하십니까, 사경환입니다. 사회조사분석사 2급 2019년도 3회 필기 기출문제 3번 문제 풀이해 드리도록 하죠. 자, 3번입니다. 질문지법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옳지 않은 것인데요. 여기 보시면 1차 자료 수집 방법에 해당한다. 간결하고 명료한 문장을 사용해야 된다. 추상적인 개념을 조작적 정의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연구조사 목적을 모르는 상태일 때는 사용하는 것은 결과의 신빙성이 높다라고 하는데, 우선 여기 뭐냐면 질문지법에 대한 간단한 이론적인 부분 설명드리고 보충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질문지법의 개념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조사 대상자에게 규격화되어 있는, 이미 규격화 표준화가 되어 있는 조사표를 문자, 인쇄, 대화를 통해서 의사소통 방법을 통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1차, 본격적으로 자기가 수집하는 1차 자료 수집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헌조사나 사례조사처럼 2차 수집 방법에 비해서 최신성이나 조사 대상 선정, 통제, 연구 목적 달성을 위해서 측정 도구의 타당도를 우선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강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반해서 어떻게 될까요? 절차상이나 결정, 그 다음에 측정 도구가 올바르게 적용하지 못한다거나 조사원이나 환경에 따라서 각종 오차가 발생할 수 있고, 비용이나 인력, 시간적인 측면에서 1차 조사는 2차 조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소요될 수 있다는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1차 자료 조사를 하기 위해서라면 2차 자료 수집을 기반으로 각종 오류 등을 확인하고 다양성을 확인한 다음에 우리가 연구 목적을 범위와 대상을 한정할 수 있는 1차 자료 수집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이제 질문지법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1차 자료 수집 방법이었다는 부분이고요. 자, 요거 한번 간단하게 보기를 보시면서, 응답 보기를 보시면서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지법의 1차 자료 수집 방법에 대해서 해당 부분은 여기를 보시게 되면 질문지법은 당연히 1차 자료 수집 방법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간략하고 명료한 문장을 사용해야 되며 추상적인 개념, 즉 측정을 위해서라면 개념적인 정의, 개념을 추상적인 내용을 개념화시키는 개념적 정의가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 범위를 결정하고 측정을 위해서 우리는 구체적인 지표로 만드는 조작적 정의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질문지법에서는 간단한 개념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개념을 측정하기 위한 조작적 정의, 즉 측정에 필요한 구체적인 지표로 만들어서 적용해야 되는 것이고요. 응답자가 연구 목적을 모르는 상태에서 진행할 때는 신빙성 상당히 낮은 결과를 얻어낼 수밖에 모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연구 목적에 맞게끔 진행을 하시는 거고, 이런 연구 목적에 대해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게 모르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는데, 이 보충적인 설명은 뒤에 있는 부분으로 계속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조작적 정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동정심이라는 것은 자선을 베푸는 횟수, 건수처럼 실제로 가늠할 수 있는 구체적 계량한 지표를 말하는 거고, 아까 전에 자기가 조사를 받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을 우리는 호손 효과라고 합니다. 이런 호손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된다면 원칙적으로 어떻게 된다? 연구조사 대상자가 좀 왜곡이 될 수 있죠. 본질하고는 좀 왜곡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호손 효과는 상당히 우려가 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질문지법은 가급적이면 사전 협조를 받아서 진행하는 것이 상당히 조사 윤리에 상당히 적합하지만, 관찰법인 경우에는 자기가 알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자료를 수집하는 행동의 정보를 수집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숨길 경우는 개인정보보호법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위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호손 효과, 즉 관찰을 받고 있다는 것을 설명 먼저 해줄 거냐 말 거냐는 상당히 논란의 소지가 될 수 있습니다만은, 질문지법에서는 동의를 얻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관찰법에서는 상황에 맞춰서 적정한 부분에 대해서는 보완적으로 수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관찰법이라고 하더라도 부모님이 됐든 상위기관에서는 허가를 사전 협의를 받아서 진행하는 것이 연구 목적에 상당히 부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론적으로 질문지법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조사 목적, 협조를 얻어야 해당하는 부분의 사용 결과를 신빙성뿐만 아니라 사전 협의에 따라서 정보보호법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보완적인 부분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사전 협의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합니다.